네, 안녕하세요. 제니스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지난번에 자라 하울 영상을 찍었는데 패션 하울에 대한 반응이 생각보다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제가 화장품은 당연하고요. 저의 패션 아이템들도 기회가 있을 때마다 하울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자라랑 또 스파 브랜드의 대표적인 또 another 브랜드죠. H&M. H&M에서 최근에 그 ERDEM이랑 콜라보해서 컬렉션을 내놨었어요. 그래서 제가 시계 맞춰놓고 11월 2일 날부터 이제 쇼핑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엄청 기다리고 있었는데 <laughs> 늦잠 자가지고 10시부터 갔더니 뭐 다 팔렸죠. 그리고 귀걸이 하나 남아가지고 제가 그거랑 반팔 티셔츠 하나랑 산 거. 그거랑 제가 또 자라에서 최근에 액세서리 구매를 더 했는데 같이 보여드릴게요. 귀걸이 하나랑 그 반팔 그 린넨 셔츠를 하나를 산 거예요. 그래갖고 너무 괜찮더라고. 딱 열어보는 순간 이거 너무 괜찮다. 색상도 너무 마음에 들고 제가 이거 한번 일어나서 보여드릴게요. 그래갖고 나오자마자 그냥 입었어요. 이렇게. 네, 린넨 스타일이라 그 좀 얼기설기 텍스처가 이렇게 살짝살짝 비치는 그런 감도 있고 라운드랑 파인 그런 정도도 너무 적당하고 팔 길이도 너무 적당, 그리고 전체 길이는 너무 짧지 않고 엉덩이를 덮진 않고 끝부분이 그 둥글게 재단이 됐는데 그냥 청바지 위에도 입을 수 있고, 그러니까 제 얘기는 엉덩이 덮지 않는 선에서 그러니까 이너로 입기도 편할 것 같고 색상이 약간 되게 마음에 드는 mauve 핑크, 그런 핑크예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색상 그대로. 이 화면에 보이시는 것보다는 조금 더 점잔 톤 다운인데 그래도 네, 이거랑 대망의 저희 귀걸이 아이템 보여드릴게요. 오, 케이스 예쁘죠? 네. 근데 리본이 밑에 달렸어. 아, 밑에서 열어야 되니까 이렇게 달렸나 봐요. 저 아직 한 번도 개봉 안 해봤어요. 이 하울 영상 찍으려고.
열어보겠습니다. 파란색이 떨려요. 괜찮을 거야. 스카이 블루 같은데 괜찮을 거야 이러면서 샀는데 짜자자잔 짜자자잔. 오! 오! 가만있어 봐. 아, 이게 하늘색이 아니었네요. 오, 그거였어. Cobalt blue. Cobalt blue. Cobalt blue면 또 다른 얘기죠? 지금 화면에는 되게 예쁜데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보다 조금 톤 다운 색상이에요. 이 정도? 예, 이게 맞아요. 이 색상이. 네, 그러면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조금, 근데 아파요. 네, 되게 이렇게 세게 여미도록 해서, 네, 이렇게. 근데 의외로 앞에서는 이게 잘 안 보이고 옆에 있는 사람한테는 잘 보이겠네요. 앞에서는 뒤집어지거나 이렇게 서져 있는 이 모습이 보이고, 귀가 아파요. 근데 너무 이제 세게 잡아줘가지고 이 정도는 잡아줘야 이렇게 툭 떨어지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이런 귀걸이는 요새 거의 없지 않나요? 이렇게 볼을 눌러서 고정시키는 귓볼을. 이쁘긴 이쁘죠? 근데 이렇게 하다가 근데 떨어지면 알겠네요. 되게 아파 지금. 아파! 네. 지금 핑크라서 그런데 화이트에도 잘 어울릴 것 같고 이런 블루 컬러가 네, 색상은 문제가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너무 아파요. 그러면은 자라에서 제가 구입한 것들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제가 이렇게 많이 구입한 게 아니어가지고 박스가 좀 작아요. 이게 자라의 작은 박스 버전인데 요 정도? 제가 열어볼게요. 일단 가장 메인은 이거예요. 벨트백. 이게 이 백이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좀 약간 여기 이게 사자 문양이에요. 근데 좀 어떻게 생각하면은 조금 생뚱맞기도 한데 굉장히 무슨 고가의 고풍스러운 그런 이제 디자인인 것 같아서 요 부분이 근데 묘하게 잘 어울리는 거예요. 이 쉐브론 이 가죽 디자인하고, 당연히 이거는 가죽은 <laughs> 아니겠죠? 이렇게 그림이 나와 있더라고요. 이렇게 벨트백으로 이렇게 허리에다 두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같이 동봉된 스트랩이 있어요. 그래서 이 스트랩을 이용해서 크로스백으로도 들 수 있는 두 가지 형태로 들 수 있는 건데, 이 정도? 얘가 코트 안에다가도 이렇게 착용을 할 수가 있지만, 이렇게 그 코트 바깥에 착용할 경우도 대비해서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그 구멍이 쭉 있어요. 그래서 안에 보시면은 앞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개까지 되게 많은 수의 구멍이 있어서 옷 안에 착용을 하거나 옷 바깥에 착용을 해도 사이즈에 구애를 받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벨트 사이즈가 구멍이 너무 작게만 있어서 또 바깥에 이제 두툼한 코트 바깥에는 못하는 거 아닌가 이러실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고 이렇게, 그러니까 이 정도? 네, 이 정도. 네. 옆으로 약간 사이드로 옮긴다 그러면 허리 기준으로 이 정도 느낌이고요. 안에를 보여드리면 굉장히 넉넉해요. 이렇게 위에 더 겉뚜껑을 이렇게 열으시면은 안에 진한 청록색 같은 속지로 돼 있고요. 그치? 옆에 두께가 있는 가방이어가지고 이렇게 안에 진짜 웬간한 지갑이랑 소지품은 다 넣으실 수 있는 그런 사이즈여가지고, 그래서 저는 원래 이렇게 쉐브론 스타일의 그 가죽 해놓은 거를 좋아하고 그것도 너무 마음에 들고, 그리고 이렇게 사자 문양도 마음에 들고 그래가지고 이 purchase는 만족이에요. 액세서리라는 게 이제 다 귀걸이에요. 근데 보여드리면은 요렇게 완전 볼드한 디자인들, 요렇게 훅 스타일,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엄청난 스타일도 있고요. 이게 단가? 네, 이렇게 4개. 4개인데 일단 제가 해서 하는 걸 또 보여드려야 되겠죠? 제일 눈에 띄는 애 얘. 저도 되게 기대가 많이 되고 <laughs> 이렇게 지금 제 립스틱 색상이랑도 매치가 안 되고 옷은 그냥 뭐 그럴 수도 있는데, 네. 되게 빨간색.
흰색이나 진하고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저 빨간색 귀걸이 저도 처음이거든요. 참신한데요. 그리고 약간 립은 누드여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 이렇게? 어떠신가요? 네, 이거 이렇게 눕지도 않고 이게 정면에서 이게 다 어떤 건 왜 하고 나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사이드만 보게 되는데 이거는 이렇게 딱 보이네요, 앞으로. 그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서 효과 빡! 네. <laughs> 임팩트 빡! 네, 느낌 빡! 근데 좀 무거우니까 살이 좀 이렇게 늘어져 보이는 느낌은 있네요. 그리고 끝부분에 딱 달린 것 같아가지고 여기도 예쁘고 살이 좀 늘어져 보이는 거는 좀 그렇긴 한데, 네, 그건 어차피 잘 안 보이기 때문에 귀가 완전 제가 업스타일로 머리를 하지 않는 한 그건 상관이 없을 것 같고, 마음에 들어요. 지금 제 메이크업이랑 옷하고는 네, 잘 안 어울리는데, 네, 귀걸이 자체는 마음에 들어요. 이게 19불 90. 자, 그럼 두 번째 거를 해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거는 조금 무난하게 훅 스타일? 훅 스타일이 무난하면서 굉장히 도시적이고 항상 이렇게 거의 머리에 가려서 볼 것 같지가 않아요. 이렇게 하고 나면은 이런 느낌? 이거는 약간 일자 귀걸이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일 수도 있는데, 옆으로 약간 돌아가네요. 돌아가서 이런 느낌이 될 것 같은? 얘는 되게 무난해요. 네, 둘 다 했어요. <laughs> 어떠세요? <laughs> 이게 밑에 그 판이 핑크라서 조금 느낌이 은은하고 그리고 굉장히 재질이 특이해요. 뭔가 자잘자잘한 그런 스팽글 같기도 하고 또 너무 싸 보이지는 않으면서 뭔가 이렇게 약간 조개 공예 같은? 네, 조개 공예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고, 네, 이렇게 까만색 정장 같은데 오히려 되게 잘 어울릴 것 같고 진 컬러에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역시 이게 디자인이 이렇게 C hoop 스타일이라 그리고 되게 가벼워요. 굉장히 사이즈가 큰 거에 비해서 가벼워서, 네, 네. 사용감이 굉장히 편하고 라이트하다는 거. 별로 이렇게 귓볼도 보면 별로 늘어지지가 않고 부담도 덜한 것 같고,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라이트해서. 그러면서 효과는 되게 여성 여성스러운 그런 효과를 주는 것 같아가지고 더 마음에 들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타자. 얘도 19불 90인데, 얘는 생각보다 진짜 조금 요란하더라고요. 이게 뭐 이렇게 다 이렇게 보석이 아니라 이렇게 얄핀한 플라스틱이 이렇게 딱 보면 무슨 자개 느낌인데 자개 느낌이 아니에요. 그리고 되게 가벼운 재질. 약간 조금 조잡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으나 이렇게, 네, 이렇게 올림머리 하시면은 이제 포인트가 될 수도 있고, 네, 이렇게요. 그리고 약간 반올림? 네, 반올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오늘 자라랑 H&M에 산 액세서리 그리고 옷, 네, 하울 영상 보여드렸고요. 도움이 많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네, 그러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요. 저는 또 더 좋은 모습으로 그리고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여러분 안녕.